일단 되게 이렇게 오랜만에 라디오로 꿀FM으로 슈가형과 함께했고 또 보고 싶었던 아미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좀 아미들이랑 소통하는 자리라서 시작 전부터 좀 많이 떨렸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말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최근에 제 행동으로 인해서 좀 많은 분들이 화도 나고 마음이 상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상황을 또 힘겹게 보내고 계신 분들, 또 곳곳에서 애써주시는 분들, 그리고 좀 항상 옆에 있는 형들한테도 엄청 좀 죄송한 마음이 컸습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사랑하는 아미들, 저로 인해서 좀 힘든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좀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거든요. 그래서 요 근래 혼자서 생각을 정말 정말 많이 했어요. 깊게 많이 하고 또 이제 형들이랑도 얘기 엄청 많이 하고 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좀 많이 되돌아보며 느낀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어쨌든 라이브가 있었으니까 좀 직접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또, 앞으로는 언제 어디서든 매 순간 더 깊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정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와, 네, 오랜만에 꿀FM의 게스트로 찾아온 Still with you 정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또 오랜만에 라이브 라디오죠.
음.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목소리로만 전달하는 콘텐츠가 또 오랜만이어가지고 굉장히 떨리고 또 기대가 됩니다.
음. 음. 네.
일단 페스타라서 아미들에게 좀 진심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곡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음. 음. 네네.
근데 어느 날 이제 집에 혼자 있었는데 이제 조명도 좀 어두하고 거의 없었고 이제 어두운 걸 좋아하니까 그리고 에어컨 틀어놓고 막 그렇게 있다가 멜로디가 하나가 딱 생각이 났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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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무 트랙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 그럴 때 있죠. 예.
근데 이제 멜로디가 생각이 나고 이제 거기에 가사를 붙여보고 또 다음 멜로디 쓰고 또 가사 붙이고 이런 거를 하다가 한 4마디 정도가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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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디.
그래서 이제 작업실로 가서 이제 그냥 이런 이 정도 템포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BPM만 맞춰놓고 똑딱이를 이제 메트로놈 틀어놓고 이제 멜로디랑 가사만 쭉 작업해서 이제 완성을 시키고 이제 피독 피디님한테 보내드렸죠.
음. 아, 네. 맞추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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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곡 방향성은 약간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하고 이렇게 계속 이제 좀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좋은 곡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계속 수정하다가 이제 딱, 아, 요거다 해서 갔죠, 바로.
네.
아, 뭐 굉장히 좋다고 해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저기 제일 제가 좋아하는 부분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이건 좀 안 풀렸는데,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해가지고 네, 가까이에서 하겠습니다.
뭐 좀. 네. 네.
부를게요. 자.
네.
황홀했던 기억 속에 나 홀로 춤을 춰도 비가 내리잖아. 이 안개가 걷힐 때쯤 젖은 발로 달려갈게. 그때 날 안아줘. 옙.
아, 원래 이제 뭐 이게 <laughs> 스튜디오였다면, 이게 뭔가 그 에코를 <laughs> 걸어주는 이제 그런 이펙트는 없더라고요.
이 안개가 걷힐 때쯤 젖은 발로 달려갈게. 그때 날 안아줘. 저 약간 뭐 생각하고 있었던 게 있는데 여기저기입니다.
뭐죠?
여기저기. 여러분들의 기쁨은 저의 기쁨입니다. 여기저기.
여기저기?
네, 여기저기.
이렇게 해야겠네, 그러면.
여기저기예요. 네, 여기저기입니다. 아미는 무조건 행복해야 돼, 알겠지? 이거 정국이 배고파.
뭐,
추천. <laughs>
추천해줘. 역시 집에서는 잠이 안 와. 이거 내가 틀렸는데, 이제.
맞습니다. 뭔가 앞서 이제 라디오를 진행했던 멤버들한테 드문드문 들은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네. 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뭐든 잘하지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대본을 받고 좀 찾아봤어요. 어떤 내용이고, 대략적으로 알고는 있었는데, 네, 한 번 더 이렇게 좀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네네. 네네. 아, 혹시 있으신가요?
아, 있죠. 다른 유명한 명대사들이 많지만 저는 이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어딘가에 샘이 숨어있기 때문이라는 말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네네. 네.
긴장돼요.
결정 긴장할 필요 없습니다. 이게 이제 본인의 이제 이제, 예, 이,
아, 그래요? 네네네. 아, 그래요?
이제 그런,
자, 하겠습니다. 오, 뭐야. 자.
제목 어린왕자, 나레이션 장미, 방울뱀, 여우역 슈가, 어린왕자 역 정국. 우와, 드디어 꽃이 피었어. 너무 아름다워. 넌 너무 아름다운데 너무 잘난 척을 하는 것 같아. 응? 난 자주 너를 돌봐주고 있는걸? 그치만 난 하루 종일 일을 하는걸. 너만 돌볼 수는 없어. 나는 이 별 곳곳을 돌아다니기는 하지만 여기는 너무 좁아. 더 멀리 가보고 싶어. 저기 반짝이는 별들은 어떨까? 다른 별에 가보고 싶어. 하, 가기 전에 내 별을 깨끗이 청소해야겠지? 오늘은 바쁜 하루가 되겠어. 화산의 그을음도 털어내고 바오밥 나무의 싹들도 뽑아내야 하고. 마지막으로 너에게 물을 줄게. 잘 있어. 이상한 곳이야. 왜 사람이 하나도 없지? 어, 안녕? 지금 내가 도착한 별이 무슨 별이지? 그래? 그럼 지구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니? 넌 아주 재미있게 생긴 짐승이구나. 손가락처럼 가느다랗게 생겨서 힘도 세 보이지도 않아 보여. 그래, 고마워. 도움이 필요하면 부탁할게. 안녕? 너희들은 누구니? 이럴 수가. 장미꽃은 단 한 송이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장미가 5,000송이나 있다니. 내 별에 있는 꽃이 이걸 보면 몹시 상심할 거야. 어, 너는 누구야? 참 예쁘게 생겼구나. 이리 와서 나와 함께 놀아. 난 정말로 슬프단다. 길들여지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관계를 만든다고? 어떻게 하면 너를 길들일 수 있니? 알겠어. 앞으로 같은 시각에 널 보러 갈게. 그건 너 잘못이야. 나는 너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내가 널 길들여주길 너가 원했잖아. 한데 넌 울려고 그러잖아. 그러니 넌 아무것도 얻은 게 없잖아. 장미꽃들을 다시 가서 보라고? 알겠어. 장미꽃들아, 내 별에 가면 너희랑 똑같이 생긴 장미꽃이 한 송이가 있어. 내가 매일 물을 주고 바람막이 해주었던 장미 말이야. 나에게 늘 불평을 했지만 다시 보니 나에게 장미꽃은 너의 수천 송이 장미와 다른 나만의 장미꽃이구나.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 내가 내 장미꽃을 위해 소비한 시간 때문이다. 나는 내 장미꽃에 대해 책임이 있어.
어린 왕자는 여우의 말을 듣고는 자신의 별에. 와우!
와우, 와우.
어린 공작이잖아요.
그죠, 그죠.
근데 이제 뭐 굉장히 많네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이게 그냥 어릴 때는요.
아, 진짜요?
제가 이번에 좀
저는 일단 컨셉을 생각하기 이전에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냥 제 목소리로 읽은 것 같아요. 근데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다시 하면 더
그러니까요. 한번, 다음에 다시 오시면 뭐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네, 아, 네네네.
왜냐면 이제, 제가 이 남준 씨를 들어보세요. 네, 좀 들어보시고.
제가 찾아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대돼.
자,
저는 진짜 뭐 상상도 못 하거든요. 좀 뭔가 어쨌든 이쁘고 약간 좀 감동스러운 그런 내용인데 이렇게 느끼한 여우가 나올 줄 몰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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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미도 그렇고.
네. 이건 너무 좋다.
아유, 감사합니다.
외화.
<laughs> 이런.
네.
잘하던데요?
<laughs>
잘하던데요? 겹치는 목소리가 하나도 없었어요.
조금 자미. 이름, 왕자미가 넘쳤던 너의 목소리로 읽어줘였습니다.
왕자미가 넘쳤다. 네, 너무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아니 그냥 진짜 좀 오랜만에 이런 거라서 네, 좀 즐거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재밌었어요? 네, 슈디.
이제 형이 또 슈트를 하면 또 제가 찾아오죠.
네.
네, 네, 퇴근하면 되는 거죠.
네. 네, 그게 막, 뭐.
네, 원래는 같이 끝나는데 이제 형 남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니.
네.
저 뒤에 또 이제 뭐 저 후기도 읽어야 되고, 뭐 할 게 좀 많아요. 저도 이렇게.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준 슈가 형과 그리고 이 기다려준 아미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함께 울고 이 단순한 감정들이 내겐 전부였나 봐. 언제쯤일까 다시 그때 마주한다면 눈을 보고 말할래요. 보고 싶었어요. 황홀했던 기억 속에 나 홀로 춤을 춰도 비가 내리지.